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선플 댓글 I love you. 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리틀미미의 드림하우스가 더 멋있어지는 날이에요. 바로 리틀조이의 드레스룸, 리틀나나의 주방, 그리고 리틀준의 거실까지 유라가 더 멋있게 꾸며볼 거거든요. 어떻게 꾸미지? 지금부터 살펴볼까요? 그럼 예쁜 옷들이 가득한 리틀조이의 드레스룸부터 오픈해볼까요? 조이는 끼도 많고 아주 욕심도 많은 친구인데요. 나중에 슈퍼스타가 되는 게 꿈이래요. 그래서 지금은 예행 연습으로 유튜브 촬영을 매일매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우와, 조이의 옷장에는 항상 예쁜 옷들과 액세서리들이 가득해요. 너무 부럽다. 그럼 조이의 드레스룸을 한번 꾸며볼까요? 조이가 좋아하는 이렇게 보라색 벽지를 이용할 거예요. 먼저 이렇게 벽지를 끼우기 위해서 이렇게 벽을 세워야겠죠? 그리고 보라색 벽지를 이렇게 끼워주면 와, 보라색 벽지가 되고요. 거울을 많이 보는 우리 조이를 위해서 전신 거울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오, 예쁜데? <laughs> 와, 이런 거울 진짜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옷걸이에다가 예쁘게 옷을 걸어서 옷장 속에 넣어줘야겠어요. 마치 쇼 윈도우처럼 옷이 가지런히 이렇게 방에 들어오면 드레스룸에 있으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조이는 인터넷 쇼핑도 좋아해서 이렇게 택배 상자가 항상 집안에 가득하대요. <laughs> 예쁜 쇼퍼백과 액세서리들도 조이가 신는 구두도 가지런히 드레스룸에 정리를 해주면 패션을 좋아하는 조이를 위해 이렇게 예쁜 액자도 걸어줄게요. 택배 상자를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종이를 접어서 접혀져 있는 부분을 따라 접어주기만 하면 택배 상자 완성! 이 안에 예쁜 옷들도 넣을 수 있어요. 친구한테 선물할 수도 있고. 자, 조이의 드레스룸 완성! 그 다음은 리틀나나의 주방이에요. 집에서 주방 공간을 또 빼놓을 수 없죠. 나나는 아주 요리를 좋아하는 친구인데요.
나나는 사실 이탈리아에서 온 유학생인데요. 요리하는 걸 좋아하긴 하지만 맛은 아직 보장을 못한대요. 화가 나면은 막 사투리가 튀어나온다고 하네요. 나나가 좋아하는 벽지 색깔은 바로 우드톤 베이지예요. 베이지에 이렇게 체크 푸른 계열의 벽지를 한번 이용해서 주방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고로 주방은 요리가 하고 싶어지게 아늑하게 꾸며야 해요. 나나의 주방은 조금 넓어요. 주방은 아무래도 요리를 하고 식사를 해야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넓을 수밖에 없답니다. 이렇게 가스레인지와 싱크대를 쏙! 냉장고도 쏙! 친구들과 함께 식사를 할 수 있게 식탁과 의자를 이렇게 준비해 주고요. 먼저 냉장고 안에 들어갈 달걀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게요. 달걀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주고요. 음료수도 냉장고에 보관해야겠죠? 음료수도 이렇게 넣어서 냉장 보관해주고요. 소스와 파마산 치즈를 이렇게 배치해주고 쿠키, 피자 케이스, 그리고 시리얼, 노릇노릇 피자도 있어요. 피자와 나나에겐 예쁜 요리사 모자를 씌워볼까요? 멋진 셰프처럼 이렇게 모자까지 씌워주면 귀여워. 이렇게 멋진 나나의 주방도 완성됐고요. 다음은 리틀 준인데요. 와, 귀여운 준이는 수의사를 꿈꾸는 멋진 남학생이래요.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건 뭐든지 알 정도로 척척 박사라고 하네요. 리틀 준이 수의사를 꿈꾸는 친구인데요. 리틀하우스 친구들에게 가끔 툴툴거리긴 하지만 그래도 항상 챙겨주는 마음 따뜻한 친구라고 하네요. 준이의 예쁜 집에 있는 벽지는 따뜻함이 물씬 느껴지는 연두색이고요. 문도 달려있어요. 준이는 수의사가 꿈이어서 그런지 애완동물과 같이 살고 있는데요. 먼저 준이의 집을 한번 꾸며볼게요. 준이가 편하게 쉴 수 있는 소파와 그리고 테이블이 필요하겠죠? 강아지랑 고양이를 한 마리씩 키우기 때문에 캣타워가 필요해요. 이렇게 캣타워는 방 옆에 배치해주고요. 강아지 베드 다 완성이 됐고요. 강아지 간식을 여기다가 쏙!
그리고 준이는 사진 찍는 걸 엄청 좋아한대요. 카메라와 휴대폰도 슝. 소파에 앉아서 멍멍이가 멍멍 하고요. 야옹이도 야옹! 시간을 볼 수 있게 시계를 여기다 붙여줄게요. 준이의 강아지 고양이 함께하는 귀여운 거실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 세 친구들을 이제 미미의 드림하우스에 입주시켜 볼게요. 오늘은 친구들이 입주하는 날. <laughs> 3층 집에 혼자 사니까 너무 외로워. 친구들이랑 같이 살 수 있게 내 방을 3층으로 모두 옮겨놨지롱. 어, 저기 친구들 온다. 얘들아, 어서와. 미미, 우리 왔어. 준, 반가워. 미미야, 잘 지냈어? 우와, 여기가 너희 집이야? 진짜 예쁘다. 나도 이런 큰 집에서 살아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laughs> 너희들과 함께 살게 돼서 정말 기뻐. 와, 준, 귀여운 강아지랑 고양이도 데리고 왔네. 안녕, 얘들아. 그럼 인테리어는 다 끝난 것 같고 배치를 해야 되는데 1층에 누가 사는 게 좋을까? 우리 강아지랑 고양이는 항상 산책을 시켜야 되니까 1층이 좋겠어. 그래? 좋아, 그럼 준이 1층 왼쪽 방을 쓰도록 해. 강아지랑 고양이가 있는 곳에는 주방을 놓으면 안 되니까 2층은 나에게 양보해줘. 그럼 조이가 2층? 뭐 나는 3층이나 1층 다 상관없는데 1층도 괜찮을 것 같아. <laughs> 그럼 지금부터 방을 배치해볼까? 이사 시작! 이사 끝! 모두 모두 입주를 축하해. <laughs> 반가워, 미미. 앞으로 잘 부탁해. 너희들 이사하느라고 배고팠지? 내가 얼른 맛있는 음식을 해올 테니까 잠깐만 여기 앉아서 기다려. 나도 이사 끝났으니까 옷 갈아입고 올게. 난 그럼 너희들 사진을 찍어줄게. 친구들을 위해서 맛있는 피자를 구워야겠다. 피자 토핑을 구워서 슝 오븐에 넣고 닫으면 피자 완성! 와, 먹음직스러운 피자잖아. 조이야, <laughs> 나 요리 다 하고 왔어. 나 이 옷밖에 안 가지고 와서 그러는데 예쁜 옷 좀 빌려줄 수 있어? 그럼 물론이지, 나나. 이제 우린 같이 사는 친구니까 언제든지 내 옷을 입어도 좋아. 그럼 내가 예쁜 원피스를 골라줄게. 일로 와봐. 우와, 진짜 이 깡깡치마 예쁘다. 정말 마음에 들어. 고마워. <laughs> 이제 우리 얼른 식탁 가서 앉자. 준이는 왜 안 오지? <laughs> 얘들아, 내가 카메라 가지고 왔어. 우리 음식 먹기 전에 멋지게 기념사진 한 장 찍을까? 좋아, 준. 자, 이제 모두들 모여봐. 이렇게 그럼 기념사진 찍는다. 하나, 둘, 셋, 찰칵! 유라도 어릴 때 이렇게 친구들이랑 한 집에 사는 게 꿈이었는데 리틀미미랑 친구들은 좋겠다. <laughs> 앞으로도 이렇게 사이좋게 잘 지내야 돼. 다음엔 유라방도 하나 마련해줘. 그럼 친구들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종이 비행기 타고
슝 슝 슝 슝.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비누 방울을 날려.
뽕 뽕 뽀로뽀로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 위를.